일 분 방산 레슨입니다. 민수시장과 방산시장은 뭐가 다를까요? 마트에서 장을 보는 걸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민수시장은 자유시장입니다. 마트에 가서 마음에 드는 걸 고르고 싫으면 안 사고 세일하면 더 사고, 이렇게 경쟁과 선택의 시장입니다. 그런데 방산시장은 다릅니다. 국가가 무엇을 살지 미리 정해놓습니다. 다시 말해 장보기 전에 구매 목록을 미리 정해놓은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민수시장은 마트에서 자유롭게 물건을 사는 것과 같고 방산시장은 마트에서 미리 정해놓은 물건만 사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두 시장의 결정적 차이입니다. 정리하면 민수시장은 자유경쟁이 가능한 시장이고 방산시장은 자유경쟁이 제한적인 시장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